더욱 정밀해지는 반도체, 첨단 기술을 장착한 통신기기와 자동차, 선박, 국가의 기간을 좌우하는 방위산업과 보안산업 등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산업 전반에 걸친 기술의 발전과 안정적인 사용을 위해 산업용 X-ray 검사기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입니다. 바로 이 산업용 X-ray 검사기 시장에서 십 년 이상 국내 판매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중소기업, 바로 쎄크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세계 최고의 산업용 X-ray 검사 장비 전문업체를 목표로 오늘도 연구개발에 몰두하며 비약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쎄크. 그리고 그 리더 김종현 대표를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주식회사 쎄크의 김종현 대표는 공업고등학교 출신의 현장 전문가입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조기 취업을 꿈꿨던 김 대표는 태백기계공고 정밀기계과를 졸업 후 대학 대신 취업의 길을 택했고 대기업 품질관리부서에서 근무하며 기능인으로의 꿈을 키웠습니다. 팔십삼 년 국가대표로 선발돼 국제기능올림픽에 출전 금메달을 따낸 김 대표는 같은 해 동탑산업훈장까지 수상하며 기술인으로 현장의 경험과 실력을 쌓아갔습니다.
국제기능올림픽 금메달을 취업 후에 땄고요. 또 그 이후에 십 년 동안 실무 경험과 또 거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전문 능력하고 관련된 공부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스물여덟 살에 창업을 해서 그 이후에도 경영에 필요한 공부들을 좀 더 추가하고, 그래서 현재는 매출 이백칠십억에 백오십 명의 직원을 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든 제품들을 전 세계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결과는 제가 조기에 취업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십 년의 경험을 쌓으며 창업에 필요한 전문기술을 보유하게 된 김종현 대표는 만 이십팔 세가 되던 해 드디어 창업을 합니다.
이거 엔트라인은 팔백삼십오를 사용하는데
현재 우리나라 최고의 산업용 X-ray 검사기 개발 생산업체인 쎄크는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에서 선진국의 대기업들과 경쟁 중인데요.
궁금한 거. 자동차, 모바일, 거기 들어가는 반도체, 뭐 이런 부품에 대한 신뢰성 관련되는 검사를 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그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들을 좀 더 안전하게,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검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이거든요. 저쪽에 그
방사선 장비를 시작한 지 올해로 십삼 년. 김종현 대표는 회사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수익의 일부분을 개발에 재투자해왔습니다.
덕분에 전자빔을 나노 수준의 X-ray 빔으로 만들어 내부의 초미세 결함을 투과 검출해 초정밀 부품의 품질과 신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으며, X-ray용 전자빔보다 더 가늘게 만들어 바이오, 나노 관련 소재와 부품의 표면을 십만 배 정도로 확대해 컴퓨터로 볼 수 있게 한 주사 전자현미경의 개발로 수입 대체는 물론 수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직 국산화되지 않은 첨단 부품과 제품 개발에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쎄크. 그와 같은 노력은 세계 최고로 꼽히는 독일과 일본 장비보다 더 정밀하고 빠른 제품의 생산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약 이백칠십억의 매출을 달성한 쎄크의 직원은 모두 백사십칠 명, 그중 고졸 사원의 수도 마흔여덟 명에 이릅니다. 학력보다는 실력을 쌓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김종현 대표의 아들 역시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실기훈련 후 쎄크에 입사해 현재 기술영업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아들 왕진 씨.
제가 이 분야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대학을 진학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바로 실무를 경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학교에 강사로 온 지가 벌써 어, 한 칠 년째 됩니다. 어, 계속 지금 오고 있는데 오늘은 어, 여러분들 지금 삼 학년들이 곧 이제 여름 방학 끝나면 취업 나가는 사람들이 생기죠.
김 대표는 아들뿐 아니라 후배들에게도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학년들도 앞으로 일 년만 지나면 학교 생활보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자꾸 여러분들의 능력을 키워서 자꾸 변신해 나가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꿈보다 훨씬 더 큰 꿈을 꿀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지금 현재로 보면 여러분들 학교, 현, 여러분들 시절에는 제가 이렇게 되리라고 저도 상상 못했어요. 이런 꿈을 꾸지도 않았어요. 그보다 훨씬 낮은 단계부터 차근차근 꿈꾸고 목표 달성하고.
전국대회에서 한번 좌절하셨지만 그 삼 년 후에 포기하지 않고 올림픽에 도-, 도전해서 금메달 따는 모습을 보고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면 다시 된다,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선배님이 특강을 듣고 저도 똑같이 전국대회 임하는 만큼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않고 이루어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실력과 열정, 그리고 성실한 준비를 통해 첨단 방사선 발생장치 분야의 최고 전문가가 된 사람. 그는 오늘도 이 분야 세계 최고를 꿈꿉니다.
앞으로 청소년들이 이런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어, 매진하고 또 열심히 해서 전문가가 된다면 어, 일자리 확보는 물론이고 어, 성장 발전하는데 굉장히 어, 좋은 분야라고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